뭐 3등급 이하의 전부라고 생각해. 해설을 들으면 이해하지. 근데 본인이 문제를 보고 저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아예 없을 거야. 그래서 방금 내가 한 것처럼 저렇게 하려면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게 정확한 문제풀이 방법이 되겠지.
이것이 수학이다.
자, 반가워 얘들아. 수학하는 땅우쌤이야. 학생들이 수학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물어본다고 하면은 나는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할 것 같아. 자, 개념을 정확하게 공부하는 거, 그리고 스스로 문제를 정확하게 푸는 거. 오늘은 이 중에서 혼자 공부할 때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수학 문제를 정확하게 푸는 것, 이거에 대한 정의가 뭐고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
이것이 수학이다.
자, 일단 수학 문제는 세 가지 과정으로 돼 있어. 조건 해석, 발상, 연산. 이 조건 해석이 뭐냐면은 어려운 문제들은 문제에 딱 주어진 조건을 바로 쓸 수가 없어. 그래서 문제에 나온 조건을 변형하거나 아니면 또 해석하는 과정, 그게 필요한데 이거를 조건 해석이라고 해. 자, 발상은 해석한 조건을 통해 가지고 문제가 물어보는 답을 찾기 위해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그걸 발상이라고 하고, 이제 연산은 단순 계산인데 뭐 사칙 연산을 포함해 가지고 수열이면 1부터 몇 가지의 뭐 k, 뭐 k의 제곱, k 세제곱 이런 거, 아니 뭐 미분에서는 뭐 미분을 어떻게 하고 적분해서 integral을 계산하고 이런 것들 다 단순 계산, 연산이라는 거지. 문제들은 다 이 세 개의 범주 안에서 구성이 되어 있어. 정말 쉬운 문제는 연산만 하면 되는 문제가 있고, 그리고 조건 해석 한 다음에 연산하면 되는 문제, 조건 해석하고 발상하고 연산해야 되는 문제, 조건 해석 발상, 조건 해석 발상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 연산하는 이런 문제들이 이제 킬러 문제인 거지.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런 걸 잘 모르고 어느 단원의 문제가 잘 안 풀린다 이런 식으로만 이야기를 하지. 대부분의 학생들이 연산은 잘해. 뭐 개념 배운 다음에 뭐 예제도 좀 풀어보면은 킬러 문제에 있는 연산까지 노베이스 애들도 하거든. 연산을 잘해봤자 너네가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fx가 나와 있을 때 뭐 f'3, 아, 이건 다 잘 구해. 근데 미분계수와 도함수 단원에서 뭐 정의를 쓰는 문제, 좀 어려운 3점짜리부터는 정답률이 확 떨어지지. 연산은 잘하는데 조건 해석이랑 발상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이 조건 해석이랑 발상에 대해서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줄게.
이것이 수학이다.
자, 당연히 모든 문제 적용이 되는데 좀 어려운 문제로 해야지 명확하게 구분이 되거든. 그래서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문제로 설명을 좀 해줄게. 자, 이 문제는 24년 6월 모의고사 21번 문제인데, 이 문제가 확통이 정답률 이제 10%, 그리고 기하랑 미적은 각각 20%, 30%대가 나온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한 문제야. 이 정답률만 본다고 하면은 어려운 4점, 좀 쉬운 준킬러급의 문제인데 사실 난이도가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 수투 개념을 한 번이라도 봤으면 내가 다 이해시킬 수 있고, 고등수학 개념만으로도 어느 정도 이해되니까 혹시 수투와 잘 안 들었어도 한번 들어보자. 자, 조건 해석이란 건 뭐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 f'a가 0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a의 최대값이 2다. 집합 x bar fx는 k의 원소의 개수가 3 이상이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은 3분의 8이다. f0은 0, f'1은 0이다. 이게 다 사실 다 조건이야. 근데 이 조건들을 바로 문제에다가 써먹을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조건 해석을 해가지고 써야 된다는 거지. 자, 조건 해석을 좀 해줄 텐데 이게 그냥 문제풀이인 거야. 자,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4차 함수니까 개형은 뭐 왼쪽 위에서 오른쪽 위로 갈 거고, 그지? f'a가 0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a의 최대값은 2다.
자, 이 말이 지금 4차 함수기 때문에 어쨌든 뭐 증가하고 감소하는 구간이 있을 거 아니야. 자, 근데 f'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에서 2보다 큰 숫자는 여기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야. 이 뜻은 뭐냐면은 f'2가 0이지. 다시 말하면은 뭐 극소값 아니면은 미분계수가 잠깐 여기 됐다가 뭐 다시 증가하는 뭐 이런 형태겠네. 자, 얘들아, 이거는 내가 뭔가 특이한 발상을 한 게 아니야. 주어진 조건을 내가 그냥 해석하고 있는 거야. 아니 선생님, 조건 해석을 공부하는 법을 알려주신다고 했으면서 그냥 문제를 풀고 있으면 뭐 어떡해요. 자, 알려주실 건데 그러려면 문제에서 어떤 게 조건 해석인지 보여줘야 되거든. 그래야 알려줄 수 있어가지고 내가 나머지 조건 해석을 쭉 해줄게. 자, 나에서 집합의 원소 개수가 3 이상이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이 존재하고 그게 3분의 8이래. 자, 일단 4차 함수들 중에서 이 나 조건 때문에 불가능한 게 너무 많아. 극소값의 y값이 같은 다른 사람한테 같게 보여. 요 경우에는 최소값이 없어. 왜냐면은 지금 이때 딱 만날 때가 두 개잖아, 그지? 그래서 3 이상인 거는 여기 이쪽이란 말이야. 그럼 최소값이 3분의 8이라고 딱 있는 게 아니라 만약에 여기가 3분의 8이라고 하면은 3분의 8보다 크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최소값이 없는 경우고, 아니면은 뭐 요런 모양이나 뭐 이거의 반대 모양, 아니면 이런 모양도 원소의 개수가 3이 없으니까 이것도 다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가능한 그래프의 개형이 두 개로 압축이 돼. 하나는 이런 모양이고 또 하나는 이런 모양이겠지. 여기에서 나를 만족하려면은 여기가 3분의 8, 아래는 이쪽이 3분의 8이 된다. 자, 이때 가에 따르면은 2는 여기가 이거나 여기가 일 거 아니야, 그지? 왜냐면 2보다 큰 극값이 없으니까. 자, 근데 여기에서 얘들아 f0이 0이고 f'1, 1에서의 미분계수가 0이래. 1에서도 극값을 가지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뭐 1이 뭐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그때 f0이 0이 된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 0이면 지금 뭐 이 밑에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얘는 안 된다. 따라서 그래프의 개형이 하나로 정리가 되는 거지. 이런 모양이다. 자, 여기까지가 이 문제의 조건 해석이야. 이 문제는 문제에 나온 조건이 되게 많고 그거를 이렇게 정확하게 해석해야 되는 문제거든. 이 조건 해석만 잘하면은 진짜 조금만 발상만 있으면은 나머지는 그냥 연산 문제야. 그래서 정답률에 비해서는 굉장히 쉬웠던 문제거든. 근데 이 실력이 좀 되는 학생들은 내가 방금 이렇게 쭉 한 조건 해석의 과정이 너무나 자연스러울 거야. 그건 당연한 거지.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뭐 3등급 이하의 전부라고 생각해. 해설을 들으면 이해하지. 근데 본인이 문제를 보고 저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아예 없을 거야. 그래서 방금 내가 한 것처럼 저렇게 하려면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게 정확한 문제풀이 방법이 되겠지. 자, 그래서 저렇게 사고할 수 있는 정확한 문제풀이 방법이 뭐냐? 답지를 정확하게 보는 방법을 너네가 알아야 돼. 많은 학생들이 답지를 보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되게 많이 느껴. 어릴 때부터 답지 보지 말라고 하는 부모님의 교육도 있었고 학원에서 막 답지를 막 뺏어가잖아. 답지를 보면 망한다, 이렇게 배운 거지. 좀 심한 친구들은 약간 죄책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더라고. 근데 답지를 안 보고 공부가 가능한 사람은 정말 극히 소수라고 생각해. 소위 뭐 수학적 머리가 있는 친구들이겠지. 나는 공부할 때 답지를 무조건 봐야 된다고 항상 말하는 사람이고, 내가 오늘 말한 조건해석, 발상 둘 다 답지를 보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거든. 근데 너희의 문제가 뭐냐면은 답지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몰라. 이게 어렵거든. 왜냐면은 답지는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냥 쭉 써놓은 거야. 너무 그냥 담담하게 그냥. 그래서 너희는 답지를 읽으면서 어떻게 해?
그냥 쭉 읽으면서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구나 이러고 넘어간다는 거지. 뭐가 문제인지 알겠어, 얘들아? 너희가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이 답지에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뭐 그 부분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너네는 그걸 못한다는 거지. 할 생각도 별로 안 하고. 예를 들어서 방금 내가 한 조건 해석, 여기까지가 그 조건 해석이거든? 근데 답지에서는 이렇게 조건 해석하는 근거를 말해주지 않는다고. 나는 이 문제를 보고 아무것도 할 줄 몰랐는데 답지에서는 갑자기 나에서 그 값을 3개를 갖는다고 하네? f'2는 0을 찾네? 갑자기 개형을 그리네? 왜? 그러니까 답지에는 이유가 없다고. 아, 답지는 그냥 담담하게 답으로 가는 과정을 쭉 쓰는 거니까. 이 문제를 너희가 만약에 건들지도 못했다고 하면은 답지를 볼 때 답지가 왜 이걸 구할까? 그걸 생각하는 게 조건 해석 그리고 발상을 공부하는 방법이라는 거야. 답지로 공부 못하는 학생들은 그냥 답지 보면서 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푸는 거였구나 하고 넘어가. 아니면은 그냥 답지 자체를 이해를 못하던가. 근데 이거에 대해서 너네가 문제를 못 풀 때 아, 내가 개념이 부족해서 문제를 못 푸나? 이런 생각하면서 막 개념만 계속 보는 친구들도 있어. 보통 너희가 문제를 못 푸는 거는 개념이 부족해서가 아니야. 개념은 그냥 그 조건 해석하는 과정에서 왜 이렇게 해야 되지? 에 대한 근거로 개념이 들어가는 거지. 그 왜인지 찾는 거는 조건 해석만 공부해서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개념이랑 문제풀이는 완전 다른 영역이고 오늘은 문제풀이에 대한 영역만 말하는 거야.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하자면은 개념을 아무리 공부해도 문제가 풀리는 마법 같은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 문제를 정확하게 푸는 방법은 답지에 있는 그 담담하게 써있는 풀이 과정 중에서 내가 문제를 풀 때 방향을 못 잡은 부분, 생각을 못한 부분, 이해를 못한 부분, 이 부분들을 찾아서 공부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이 문제에서 조건 해석을 이렇게 잘했어. 그러면 답을 찾기 위한 생각을 해야지. 저런 개형을 구했는데 F3을 구하려면은 이 개형과 F0은 0, F'1은 0을 통해 가지고 fx 자체를 구해야 되는구나. 그때 어떻게 구할까? 이 문제의 발상은 되게 간단한데, 자, 여기가 3분의 8이잖아. 그리고 여기를 뭐 A, 여기를 B라고 해가지고 fx-3분의 8은 x-2의 제곱에다가 x-a, x-b 뭐 이렇게 하면은 얘들아, fx에 대해서 모르는 미지수가 두 개고 식이 두 개인 그냥 단순한 연산하면 되는 문제가 된다는 거지. 0 넣고 미분해서 1 대입하면 끝나는 문제야. 여기 뒤에를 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로 놔도 뭐 상관없고, 지금 여기부터 단순 연산은 뭐 아무리 연산이 더러워도 뭐 4등급, 5등급, 6등급 애들 데려와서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그러니까 너네도 조건 해석이랑 발상을 잘하면은 뭐 문제 금방 풀린다는 거야. 자, 아니 근데 땅우쌤, 함수를 이렇게 작성하는 거는 어디서 가져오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면은 사실 이 내용은 고등수학에서 수도 없이 나오는 기본적인 발상이고 기출에서 되게 많이 나와. 그래서 너희가 고등수학을 정확하게 공부했거나 기출문제 봤으면은 할 수 있는 내용이야. 근데 보통은 아무리 고등수학을 하고 올라오던 기출을 봤던 못 풀었지. 왜? 복습을 안 하니까. 아까 말했던 조건 해석이나 발상 모두 기출에 나온 것들이 많아. 그러니까 너희가 봤던 건데 나오면 다시 틀리지. 물론 뭐 수능의 신유형으로 새로운 발상이 쓰이는 문제가 나오기도 하는데 그런 내용들도 어디서 갑자기 뚝딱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발상들, 그걸 생각하는 과정 속에서 응용되는 거라고. 자, 그러면 이 조건 해석과 발상은 어떻게 복습을 해야 되냐? 얘는 암기를 해야 돼.
아니, 수학에서 암기라니. 땅우 저 근본 없는 놈 저 그럴 줄 알았다. 이럴 사람 분명 있을 텐데, 내가 항상 욕을 먹으면서도 수학에서 암기할 게 있고 암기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조건 해석이랑 발상은 암기해야 되는 부분이야. 자, 수학은 암기 과목이 아니다 라는 말은 나도 100번 동의를 해. 근데 수학에서 문제 유형을 암기하지 말라는 거야. 너네 어릴 때부터 했었잖아. 센에 나오는 뭐 맨 위에 문제 그거 달달 암기해봤자 그 바로 밑에 있는 조금 응용된 문제 안 풀리잖아. 그렇게 공부하면 당연히 수능 성적도 안 나오지. 자, 근데 센에 나오는 그 문제에서의 조건 해석 그리고 발상들을 잘 암기하면은 다른 문제에도 응용할 수 있고, 기출 문제를 풀 때도 그 조건 해석들과 발상을 암기한 채로 하니까 더 정확하게 공부할 수 있고, 너가 공부하는 만큼 수능 때까지 그 조건 해석과 발상들을 계속 쌓아갈 수 있다는 거지. 뭐 아까 나온 가 내용이 극값을 찾는다는 조건 해석, 나를 통해 가지고 막 그래프 개형을 찾는 조건 해석, 함수를 작성하는 그 발상, 너희가 유형 문제집, 기출문제, N제 이런 것들을 풀면서 암기를 해야 되는 거라고. 사실 얘들아, 보통 공부를 잘하는 옆에 친구들 있잖아. 걔네가 기출 봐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 기출을 보라는 게 기출에 나오는 조건 해석이랑 발상을 공부하라는 거야. 근데 너희는 그냥 진짜 기출을 보는 거지. 보고 문제 풀고 틀리고 해설 보고 아 하고 넘어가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조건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해석을 했는데 답 구하는 방향에 대해서 어떤 발상을 해야 되는지, 요건 암기를 해야 되고, 그래서 내가 항상 말하는 발상 노트라는 건 이것들을 노트에 적고 암기를 하라는 거야. 이게 사실 조건 해석 및 발상 노트인데 이게 이름이 너무 맛이 없잖아. <laughs> 그래서 발상 노트라고 하는 거야. 자, 이 발상 노트에 대해서는 쓰는 방법, 복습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작년 수능 두 문제로 내가 발상 노트 쓰는 예시까지 보여주는 영상이 있거든. 내가 그 고정 댓글에 올려줄 테니까 참고해. 자, 그래서 오늘 알려준 내용 그리고 방금 그 영상을 토대로 너네가 앞으로 문제를 풀 때 정확하게 그 문제에서 공부해야 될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자. 자, 오늘 영상도 도움 많이 됐지? 구독 꼭 눌러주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써줘. 내가 댓글 남겨주거나 영상으로 따로 찍어주도록 할게. 그럼 지금까지 땅우쌤이었어. 안녕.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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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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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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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